2021 타경 10564 울산광역시 북구 천곡동 940의 6번지 농소 대동 한마음타운 103동 3층입니다. 23평형인데 전용면적 18평, 대지권 8.9평입니다. 감정가는 1억 100만원, 최저가는 7,070만원. 1월 11일 날 2차 경매, 그러니까 감정가의 70%를 최저가로 하는 경매가 진행됩니다. 18층 중에 3층 남향이고요. 98년도에 준공이 된 936세대 5개 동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 천곡초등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본건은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면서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보시는 도로는 신7번 국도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인근에 진입할 수 있는 해당 아파트에 연접한 도로가 되겠습니다. 건너편에 보시는 것은 천곡 도시개발 사업 구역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와우시티 방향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사거리에서 우회전 하시면은 달천 철장공원, 그러니까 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여있는 아이파크 1단지, 2단지가 있는 곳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 농소 대동 한마음타운 정문이 되겠고요. 해당 103동 3층의 10번째 라인이 되겠습니다. 저도 도면 보고 있으면서 해당 위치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103동입니다. 103동, 103동, 103동이고요. 여기가 103동인데 10번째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가 10번째 라인, 끝라인이죠. 3층, 18층 중에 3층. 대략 정도 세대가 해당 세대가 되겠습니다. 벽산 블루밍 아파트 보고 계시고요. 법원 문건 사진 마저 살펴보시겠습니다. 방이 3개네요. 욕실이 1개로 되어 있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까지 살펴보셨는데요. 가격 관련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본건은 전용 면적이 59.79제곱미터, 18.09평입니다. 해당 세대는, 그런데 농소대동 한마음타운은 전 세대가 타입이 똑같습니다. 면적이 똑같습니다. 매물 가격 확인해 보시면은요.
9천만 원부터 1억 3천만 원까지 매물로 나와 있는데 대략적인 시세는 1억에서 1억 1,500, 그러니까 대체적인 물건은 1억에서 1억 1,500 사이에 거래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실거래가 보시면은 올해 12월, 11월 것만 보시면은 1억 1천만 원, 9,500, 1억 1,000, 1억, 1억 800에 거래된 바가 있습니다. 12월에는 1억 1천만 원에 17층 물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가 대비해서 80% 정도는 전세 금액을 받을 수 있겠고요. 보증금 1천만 원 기준으로 하면은 34만원 내지 39만원 정도로 월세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인근 부동산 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살펴보셨고요. 위치와 입지 살펴보시겠습니다. 대동 한마음타운은 대동 황토방 아파트, 우방 아파트와 연접해 있습니다. 청곡초등학교와 가까이에 있고요. 청곡 백산블루밍 아파트, 달천 현대 아이파크 1단지 아파트, 2단지 아파트, 3단지 아파트, 현대 아이파크 2단지 아파트, 3단지 아파트, 달천 철장 유적공원, 달천고 농소초, 달천중학교와 인접해 있습니다. 맞은편에 북측 인근에 도로 하나 건너편, 바로 건너편에 한마음선원이 있고 한진 훼미리 아파트가 있는 구역을 포함해서 대략 이런 모습으로, 이런 구역계로요. 청곡지구 도시개발구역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청곡지구 도시개발구역이 지정되었다라는 것은 뭔가 개발 압력 내지는 필요성이 있다, 충분히 입지가 뒷받침된다라고 방정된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해당 지역 자체가 성장관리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좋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개발이 입지가 좋지 않은 곳에, 개발 여지가 없는 곳에 성장관리 방안구역이 지정되지는 않는다. 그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고요. 인근에 보시면은 여기가 몇 년 전에, 대략 작년에 말입니다. 작년, 재작년에 일부 개통이 된 신7번 국도 구간이 되겠습니다. 일부 단절 구간 해소되고 나면은 부산 노포동까지 해당 지역에서는 40분 정도면은 도착할 수 있는 도로망이 확보되는 도로망이 되겠습니다. 와우시티 보이고, 예, 울산의 중심상업지역 와우시티 보이고, 향후에 북울산역이 중고속철도가 다닐 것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울산 외곽순환고속도로도 연계되면은 동쪽으로 서쪽으로 해당 지역에서 입지가 좋아지는 그런 여지가 충분히 있는 곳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위치와 입지 살펴보셨고요. 본건은 공시가격이 1억 원이 되지 않는 국민주택 규모 아파트이기 때문에 보유한 주택수와 관계없이 낙찰금액의 1.1%를 취득세로 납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경락대출 가능하신 분은 낙찰가의 20% 정도의 자기 자본으로 매각대금은 지불하실 수가 있겠고요. 본건은 신7번 국도 이용이 가장 편리한 임차 수요는 원래부터 지금까지 계속 꾸준히 임차 수요는 많은 대동 한마음타운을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주거지대로서 지속적으로 발전 여력이 있는 곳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